안녕하세요. 황금빛 인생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양력 삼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건강, 대인관계, 이동, 재물 등 모든 운세를 제가 차분하고 나긋하게 그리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전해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귀한 정보와 행운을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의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매일 새벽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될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성격과 삼월 총운을 알아볼까요? 토끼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조용하면서도 민첩하고 부드럽지만 필요한 순간엔 굉장히 강단 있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이번 삼월에는 잠깐 불안하거나 갈팡질팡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럴 땐 여러분 내면에 있는 지혜를 믿으시면 길이 보일 거예요. 이번 삼월은 여러분에게 기회와 도전이 함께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새로운 도전을 그다지 두려워하지 않으시죠. 한번 시작하면 꾸준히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 분들이니까요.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분야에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과속하지 말라는 것. 아무리 좋은 기회가 찾아와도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냉정하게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삼월의 총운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기회를 잡되 주변 상황을 면밀히 살피라는 것입니다. 갑자기 다가오는 제안이나 변화는 모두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삼월 초반부는 조금 신중해야 하고 중순부터 후반부로 갈수록 에너지가 점점 좋아질 겁니다. 이번 삼월에는 직관이 발달하는 시기이므로 여러분의 내면에서 이거다 싶은 느낌이 든다면 그 직감을 믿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번 결정하면 미련 없이 나아가는 결단력도 필요하겠죠. 오랫동안 고민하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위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삼월은 성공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과정에서 잠깐의 불안이 있을 수 있는 시기예요. 그렇다고 그 불안감에 지지 마세요. 여러분의 침착함과 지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뛰어납니다. 그러니 이번 삼월엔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라는 마음으로 길을 걸어보세요.
여러분 특유의 부드러운 힘이 더 큰 기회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월 건강운을 함께 알아볼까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번 삼월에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평소엔 활동적이고 계획적인 스타일이지만 가끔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몸 상태를 간과할 때가 있잖아요. 이번 삼월은 그런 습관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피로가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라서 무리한 일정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를 경계하세요. 소화기 문제는 이번 삼월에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위가 많이 민감해질 거예요. 규칙적인 식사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끼니를 거르지 않고 소화에 부담이 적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이번 삼월 건강의 핵심이에요. 만약 평소에 위나 소화 관련 증상이 있으셨다면 삼월 초반부에 미리 검진을 받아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한 가지, 허리와 다리 근육에 무리가 가는 활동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오래 걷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은 허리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은 몸의 근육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작은 부상도 방치하지 않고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운동을 하실 때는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시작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이번 삼월의 특이 사항 중 하나는 심리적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은 감정적으로 섬세한 분들이 많아서 남들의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이번 삼월에는 감정을 비우고 자기만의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휴식을 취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심리활동이나 명상, 조용한 산책이 큰 도움이 되겠죠. 길한 날짜로는 삼월 십이일과 이십사일이 있습니다. 이때는 건강 관련된 검진이나 치료를 받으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반면 삼월 육일과 이십팔일은 무리한 신체 활동이나 감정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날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긴장을 풀어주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결론적으로 이번 삼월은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달로 삼으시면 좋습니다. 소소한 운동과 꾸준한 관리가 쌓이면 몸도 마음도 훨씬 더 가볍고 편안한 삼월이 될 거예요. 그러니 걱정 말고 한 걸음씩 건강관리에 신경 써보세요. 자, 다음은 삼월의 정말 중요한 부분, 바로 대인관계 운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대인관계에서 고민이 많으시죠? 시간이 갈수록 친구도 줄고 가정에서의 역할도 달라지면서 인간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을 겁니다. 예전엔 다 이해해주던 사람들이 요즘은 왜 이렇게 나를 몰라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번 삼월은 오히려 관계를 풀어나가는데 좋은 기회가 주어질 달입니다. 특히 부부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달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하다 보면 서로가 너무 익숙해져서 작은 고마움도 잊고 지내기 쉽잖아요. 이번 삼월에는 작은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건네보는 것이 필요해요. 반대로 상대방의 작은 실수나 다툼이 커지지 않도록 감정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조금만 더 이해하려는 노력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부부뿐만 아니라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에게 너무 조언하려 들지 말고 들어주는 역할에 집중하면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짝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번 삼월은 새로운 만남의 가능성이 있지만 다소 천천히 진행될 수 있어요. 특히 친구나 지인을 통해 소개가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이니 너무 급하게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는 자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직장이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는 이번 삼월이 약간 예민하게 흐를 수 있습니다. 특히 삼월 초반에는 작은 오해나 감정적인 충돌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이럴 때 중요한 건 불필요한 말은 삼가고 오히려 경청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끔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부탁이나 의견을 쉽게 들어주는 성향이 있어서 부담이 되는 일도 많죠. 이번 삼월에는 모든 걸 떠안지 말고 적절히 거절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하는 거절법은 여러분처럼 부드러운 성향의 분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부담이 되는 일은 정중히 선을 긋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월에는 오랜 친구나 옛 지인에게 연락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평소에 자주 만나지 않던 사람과의 대화가 오히려 큰 힘을 줄 수 있는 달이니 연락을 주저하지 말고 받아보세요. 그 사람과의 대화가 새로운 아이디어나 해결책을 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번 삼월에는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가능성이 높으니 충동적으로 상대방에게 말을 쏟아내는 걸 조심하세요. 특히 삼월 팔일과 이십삼일에는 감정 기복이 심해지기 쉬우므로 이때는 중요한 대화나 결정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삼월 십오일과 이십칠일은 대화를 풀어나가기에 적합한 길한 날이에요. 이때 중요한 만남이나 화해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삼월에 여러분과 조화가 좋은 띠는 돼지띠와 양띠입니다. 이들과 함께하면 서로의 장점을 잘 살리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특히 돼지띠와는 감정적인 공감대가 잘 형성되어 고민 상담이나 조언을 주고받기에 좋은 상대입니다. 양띠와는 실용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 삼월에 신중해야 할 띠는 용띠와 원숭이띠입니다. 이들과는 작은 일에도 의견 충돌이 생기기 쉬운데 이는 서로의 성향 차이에서 비롯된 오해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충돌이 생기더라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잠시 물러나서 생각한 후 차분히 대화로 풀어보세요. 결국 여러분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격이 이번 삼월의 모든 열쇠입니다. 상황이 복잡해 보이더라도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만 있으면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여유 있게 삼월을 보내세요. 사람 사이의 갈등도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법이니까요. 자, 다음은 우리 토끼띠 분들의 삼월 이동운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시간이 흐를수록 이동이나 변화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잘만 활용하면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동이라고 하면 가게나 사업 장소를 옮기는 것, 집을 옮기는 것, 그리고 여행을 떠나는 이동이 있는데 각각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사업이나 가게의 위치를 옮기려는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삼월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서둘러 결정하는 것은 금물이고 가능하다면 삼월 중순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아요. 특히 길한 날짜로는 삼월 십육일과 이십팔일이 있으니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은 이 날을 노려보세요. 반대로 삼월 십일과 이십오일은 금전적인 손실이나 실수가 발생할 수 있는 날이니 이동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게 위치나 사업 확장을 계획하신다면 동쪽 방향이 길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동쪽은 이번 삼월에 새로운 기회를 상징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동쪽에 있는 지역에서 부동산을 알아보거나 해당 지역과 연결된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서쪽 방향은 잠시 피하는 것이 좋아요. 서쪽 방향은 이번 삼월의 계획이 어그러지거나 기대했던 수익이 낮아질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사를 계획하신 분들도 비슷합니다. 이사 자체가 큰 변화인 만큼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죠. 가능하면 이번 삼월은 이사 계획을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부득이하게 옮겨야 한다면 동쪽과 북동쪽이 길한 방향으로 작용해요. 그쪽 방향으로의 이사는 안정된 에너지를 가져다주고 재물운까지 함께 상승시킬 수 있어요.
여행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게요. 휴식을 위한 여행은 좋지만 업무나 사업과 관련된 출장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삼월에는 계획했던 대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니 출장 계획은 잘 점검해 보세요. 특히 삼월 십일과 이십이일은 긴 이동이나 갑작스러운 출장은 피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삼월 십이일과 이십칠일은 여행운이 좋은 날이니 가족과 함께 짧은 휴가를 계획하는 것도 좋겠네요. 이때는 편안한 장소에서 자연을 즐기는 형태의 여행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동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작은 실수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이동 중에 소지품 분실이나 문서 관련된 실수가 생기기 쉬운 달이기 때문에 짐을 한 번 더 점검하고 중요한 서류는 따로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몸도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운전은 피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이동하셔야 해요. 이번 삼월은 변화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준비되지 않은 이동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충분히 갖고 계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신중함과 꼼꼼한 성격이 이런 부분에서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무엇이든 미리 대비하면 좋은 결과로 돌아오기 마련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방향으로 한 걸음씩 움직여 나가 보세요. 자, 이제 곧 여러분이 기대하신 그 부분, 재물운입니다. 핵심 포인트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토끼띠 여러분, 이번 삼월은 재물 흐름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 신중함이 요구되는 달입니다. 토끼띠 여러분은 평소 섬세하고 꼼꼼한 성격 덕분에 돈을 관리하는 데 있어 큰 실수를 하지 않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번 삼월은 주변의 변동성 있는 환경이 여러분의 신중함을 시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먼저 사업을 운영하거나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조급하게 확장하거나 새로운 투자를 시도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특히 삼월 초반인 오일에서 십일 사이에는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큰 지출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게 확장이나 비즈니스 모델 변경을 고민 중이라면 삼월 하순으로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때는 삼월 이십일과 이십구일이 재정적으로 좋은 흐름을 줄 수 있는 길한 날이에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너스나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기존 업무에서 미뤄진 일이나 불완전한 프로젝트를 해결해야 보상이 따를 가능성이 높아요. 상사나 동료로부터 도움을 요청받을 수 있는데요. 도와주는 것은 좋지만 본인의 일을 소홀히 하면 금전적으로 손해볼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잘 조정해야 합니다.
재테크나 부동산 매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 귀가 솔깃하실 수 있어요. 이번 삼월은 특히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이 심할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삼월 십일과 십팔일은 피해야 할 날입니다. 이 시기에 서둘러 계약하거나 급하게 매입하면 손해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대신 부동산 관련 정보 수집과 시장 조사에 시간을 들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삼월 이십일일과 이십팔일은 매수 또는 중요한 협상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주식이나 펀드 같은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노리는 것은 이번 삼월에 맞지 않아요. 대신 장기적으로 안정성을 우선으로 하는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지 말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삼월에는 작은 지출이 쌓여 예상치 못한 금전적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척의 부탁으로 약간의 금액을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확실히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이 많아서 거절을 못하겠다는 분들도 계실 텐데 토끼띠의 배려심 많고 부드러운 성향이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손해를 부를 수 있어요. 이번 삼월에는 확실히 선을 긋고 무리한 부탁은 정중하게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의 지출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자녀 관련 비용으로 부담을 느낄 수 있는데요. 미리 비상금을 마련해두거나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은 지금부터 체크해보는 게 좋아요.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길한 날짜는 삼월 십이일과 이십사일입니다. 이날에는 새로운 계약을 맺거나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흐름이 들어옵니다. 반면에 삼월 팔일과 십구일은 금전적인 실수나 지출이 예상보다 커질 수 있는 날이니 주의하세요. 특히 이날은 문서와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번 삼월의 재물운은 여러분의 신중한 성향을 잘 유지하면서 작은 유혹을 이겨내는 데 달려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이익을 바라기보다는 안정성과 지속적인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최선이에요. 그리고 주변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 정보를 수집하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의 섬세함과 꼼꼼함은 이런 상황에서 큰 자산이 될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하세요. 자, 이제 기다리셨던 삼월 로또 당첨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요즘 같은 시기에 한 번쯤 행운을 기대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죠. 특히 여러분처럼 섬세하고 기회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작은 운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 삼월은 어떤 흐름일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달 로또 운은 작은 행운이 차곡차곡 쌓이는 시기로 볼 수 있어요. 갑작스럽게 대박 당첨을 기대하기보다는 작지만 의미 있는 행운들이 연달아 들어올 수 있는 달이에요. 작은 당첨이라도 모이면 큰 돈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특히 이번 삼월에는 복권을 가볍게 즐기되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태도가 중요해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복권을 구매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늘 가던 곳 말고 새로운 장소에서 구매하거나 친구나 가족과 함께 복권을 사는 것도 행운을 불러올 수 있어요. 특히 토끼띠 분들은 인연을 통해 운을 끌어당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기보다는 가까운 사람과 함께 행운을 나누는 것도 하나의 비결입니다. 복권 번호 선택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삼월에는 여러분이 기억 속에 소중하게 간직했던 날짜나 추억을 기반으로 선택해보는 것도 좋아요. 토끼띠는 감정적 직관이 뛰어난 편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끌리는 숫자가 오히려 좋은 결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삼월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이 이번 달 꼭 기억해야 할 숫자는 구, 삼십삼입니다. 이 숫자들도 활용해보세요. 로또는 행운의 작은 선물일 뿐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당첨 여부에 연연하지 않고 작은 즐거움으로 스트레스를 풀자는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신다면 오히려 좋은 에너지가 몰려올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 이번 삼월에 큰 행운이 오지 않더라도 이 작은 시도를 통해 여러분의 재물운이 점점 상승하게 될 겁니다. 토끼띠 여러분의 꼼꼼함과 직관은 어디서나 빛을 발할 수 있는 자산입니다. 작은 기대와 희망을 품고 복권을 구매하는 순간조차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힘이 있으니 이번 삼월에도 그런 마음으로 즐겁게 참여해보세요. 자, 다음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재물운을 높여줄 행운의 색상과 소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때로는 큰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하잖아요. 이번 삼월은 그런 작은 행운들을 제대로 끌어당겨보는 시기입니다. 먼저 이번 삼월의 행운의 색상은 파란색과 은색입니다. 파란색은 여러분의 차분하면서도 지혜로운 에너지를 강화시켜줘요. 특히 돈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날이나 금전 관련 결정이 있는 날에는 파란색 소품을 착용해보세요. 가령 파란색 손수건이나 작은 액세서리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색은 여러분의 재물운과 귀인의 도움을 끌어당기는 색이에요. 만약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과 관련된 회의가 있다면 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해보세요. 은색 지갑이나 열쇠고리 같은 소품도 추천합니다. 특히 은색은 토끼띠의 섬세한 성향을 더 빛나게 해주고 직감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월, 여러분에게 특별히 추천드릴 행운의 소품은 작은 거북이 장식품입니다. 거북이는 꾸준함과 안정적인 성장을 상징하는데요. 토끼띠 여러분의 재물운에 지속적인 기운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에요. 거실이나 책상 위에 작게 놓아두시면 심리적으로도 차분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파란색이나 은색을 사용할 때 긍정적인 마음을 함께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재물운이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그 기운이 현실로 바뀌는 순간이 분명 올 거예요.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이 작은 팁들이 여러분의 삼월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여러분, 댓글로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어주세요. 소망을 적어주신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무사태평과 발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중요한 내용이 많은 이 영상을 꼭 반복해서 보시고 모든 행운을 쟁취하시길 바랍니다.